쿼크에서 폰트 디자인 중에 reflection을 하려면 다음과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쉽습니다. 글씨를 써놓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거를 여기 아이템에 가서 Convert Text to Boxes, 요거를 박스로 변형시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것은 이제 글씨가 아니라 박스가 된 겁니다. 상자죠. 그럼 이것을 그림자를 reflection 하고 싶으면 간단합니다. 아이템에 가서 Flip Shape를 하는 겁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Horizontally 수평으로 바꾸는 거와 vertically하게 수직으로 바꾸는 게 있습니다. 수직으로 바꾸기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이걸 하기 전에 먼저 뭘 해줘야 될까요? 복사를 해야 되겠네요. 복사를 할 때는 Alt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여기다 drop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 것을 선택해서 아이템에서 Flip Shape에서 Vertically 요걸 해주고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맞춰주면 되겠죠. 이게 간단한 reflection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reflection에 그라데이션을 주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죠? 그때는 여기로 오는 거죠. Gradient는 어떻게 나타나는 거 아니? Alt 키에 에프 십이를 누르면 나타납니다. 그럼 밑에 것을 이렇게 대고 여기에서 드래그하면 axial 축이 나오죠? 요거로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런 방향이 아니라 요 방향이 어두운 쪽이 위로 가고 밝은 쪽이 아래로 내려오는 거죠. 이때는 각도를 해주는 겁니다. 각도를 negative 구십으로 하면 negative ninety, ninety degrees로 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에프 세븐을 눌러보면 가이드라인이 없어지고 나타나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아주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제 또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밑으로 드래그해서 응용편입니다.
Alt Shift를 누른 다음에 드래그를 하면 이게 나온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아까 아이템에서 vertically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요 밑으로 내려서 응용입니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놓고 여기에서 각도를 마이너스 육으로 해볼게요. 자, negative six degrees 했고 여기에서 이 부분 있죠. Box skew, 박스를 기울게 하는 겁니다. 요거를 육으로 해볼게요. 그럼 이쪽으로 밀려드니까 안 되겠죠? 똑같은 값으로. 그러면 여기 있는 거 box angle과 box skew의 값을 negative six degrees로 이렇게 똑같이 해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요거를 처리해야 되겠죠? 그럼 요것도 한번 해봅시다. negative six 어디에서요? 여기는 box angle에서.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는 box skew를 요거를 또 조정해 주는 거예요. 이때는 각도 자체를 보면은 정중앙에서 어떻게 보면은 시계 방향으로 보면은 플러스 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적절한 값이 삼십삼이라고 하고 한번 삼십삼을 써볼게요. 엔터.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리고 길이가 이게 좀 크다 싶으면요, 요, 요거를 여기다 대고 이렇게 밀어주면 돼요. 늘려줄 수도 있고요. 밀어줄 수도 있고요.
음, 보셨나요? 이렇게 쿼크에서도 이게 보통 포토샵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쿼크에서도 이렇게 빠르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주 정밀하죠. 어떻게 보면은 쿼크에서 하는 게 아도비 포토샵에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밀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숫자가 여기 바로 직관적으로 나타내 주잖아요. 그래서 아주 쉬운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